내가 잘못 산 걸까요?
한 어르신, 희끗한 머리칼에 낡은 가디건을 걸치고 작은 방의 나무 탁자 앞에 앉아 있습니다. 탁자 위엔 오래된 만년필, 한쪽으로 접힌 편지지, 그리고 식어버린 보리차 한 잔. 그 손이 천천히 떨리며 펜을 듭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갑니다. 어르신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불어넣어 주세요.
내가 잘못 산 걸까요? 요즘은요, 낮에도 조용합니다. 시계 초침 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린 적이 있었던가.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바람이 커튼을 건드리면 그저와 또 하루가 지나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젊을 땐 하루가 너무 짧았는데 이젠 하루가 너무 길어요. 누군가와 한마디 나누고 싶어도 전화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땐 새벽 네 시면 일어났습니다. 아이들 도시락 싸고 남편 도시락 싸고 시장에 나갈 떡 반죽을 했죠. 겨울엔 손이 얼어서 반죽이 얼기 전에 해야 했고 여름엔 땀으로 반죽이 질어질까봐 선풍기 앞에서 일했어요. 그렇게 삼십 년을 살았네요. 아이들이 학교 가는 걸 보면 그게 행복이었어요. 내 고생이 저 아이들한테는 꽃길이 되겠지. 그렇게 믿었죠. 남편은 말이 적은 사람이었어요. 새벽에 나가 밤늦게 들어오고 술 한잔 하고는 늘 같은 말을 했습니다.
애들만 잘 키우면 됐지 뭐, 우린 괜찮아.
그 한마디가 나한테는 약속이었어요. 그래, 괜찮자. 우리만 조금 더 참고 조금만 더 고생하자. 그러다 보니 우리는 늘 조금만을 붙잡고 살았죠. 그때는요, 돈이 많고 적고보다 그 돈이 아이들을 위한 돈이라는 게 제일 기뻤어요. 새 옷 한 벌 사본 적이 없었고 머리를 자를 때도 항상 이 정도면 됐지라고 말했죠. 이상하게도 그때가 가장 바쁘고 힘들었는데 가장 덜 외로웠어요. 아이들이 웃고 있었으니까요. 시간은 참 빠릅니다. 아이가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을 가더니 결혼을 했어요. 결혼식 날 하객들 앞에서 웃었죠. 이제 다 키웠다. 그 말이 자랑스러웠어요. 그동안 쌓인 고생이 다 보상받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날 남편이 제 손을 꼭 잡고 그러더군요.
여보, 이제 조금 쉬자.
근데 세상 일이란 게 쉬라고 하면 꼭 일이 생기더라고요. 남편이 아팠어요.
처음엔 감기인 줄 알았죠. 근데 병원에서는 한참을 돌려 말했어요.
조금 오래 치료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그때는 몰랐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난 그날 그저 멍했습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하는지 한순간에 길을 잃은 기분이었어요. 그래도 아이들이 있었으니까 그게 버팀목이었죠. 우리 애들은 달라. 우리 애들은 절대 나처럼 살지 않게 해야지. 그 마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그 후로 몇 해가 흘렀어요. 아이들이 와서 그러더군요.
엄마, 재산 정리 좀 미리 해두면 어때요? 요즘 그런 거 다 미리 해놔야 복잡하지 않다니까.
처음엔 좀 놀랐어요. 그런 말을 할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그때 나는 또 웃었어요. 그래, 내가 살아있을 때 미리 해놓는 게 낫지. 그게 현명한 부모라고 생각했죠. 그때는 몰랐어요. 그 도장이 내 인생의 마지막 주인 서명이 될 줄은. 그날 이후로 집은 그대로인데 집 같지가 않습니다. 전화벨이 울리지 않는 게 이젠 당연해졌어요. 문 앞 택배 소리만 나도 혹시 애들이? 하고 가봤다가 배달 음식인 걸 알고 돌아옵니다. 그러다 문득 거울을 보면 저 노인은 누구지? 싶어요. 어쩌면 나는 이 집의 주인도 누군가의 어머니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누군가가 남긴 흔적일 뿐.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누구에게 보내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내 마음을 정리하려고. 이 편지가 누군가에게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다만 이 글을 쓰는 동안만큼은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내가 잘못 산 걸까요? 아니면 너무 믿었던 걸까요? 그 경계가 요즘은 헷갈립니다. 가끔은요, 그때 도장을 찍지 않았더라면 지금 내 삶이 달라졌을까 생각해요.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도 생각해요. 그래도 그 애들이 편하면 됐지. 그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오늘도 그 아이들 잘 지내길 빌어요. 나는 여전히 그들의 엄마니까요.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누가 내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아니라 나로서. 내가 잘못 산 걸까요? 아니면 너무 사랑했을 뿐일까요?
모든 부모의 사랑에는 후회가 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회 속에도 여전히 사랑이 있습니다.
예전엔 저녁상이 늘 북적였어요. 밥 짓는 냄새에 애들이 돌아오면
엄마, 오늘 반찬 뭐야?
그 말 한마디에 피로가 풀리곤 했죠. 이젠 그 질문이 사라졌습니다. 식탁은 늘 조용하고 숟가락 소리만 울립니다.
처음엔 그래도 전화가 오곤 했어요.
엄마, 잘 계시죠? 요즘은 어떠세요?
그 말들이 내 하루의 전부였죠. 하지만 어느 날부턴가 그 전화의 내용이 조금씩 달라졌어요.
엄마, 그때 남은 돈 있죠? 잠깐만 빌려줘요. 이번 달 카드값이 좀 많아서요. 다음 달에 꼭 갚을게요.
한두 번은 아무렇지 않았어요. 그냥 애들이니까. 내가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근데 말이죠. 그 다음 달이 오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도 갚는 사람은 없었고 대신 말투만 조금씩 변했습니다.
엄마, 그거 뭐 그렇게 신경 써요? 우리도 사느라 바빠요.
그 말이 내 마음에 바늘처럼 박히더군요. 그날은 혈압이 너무 올라서 혼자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보호자 연락처를 묻더군요. 그래서 휴대폰을 꺼냈는데 그때 이름이 뜬 연락처를 누를 수가 없었습니다. 괜히 귀찮게 하는 거 아닐까? 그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옆자리엔 딸이 엄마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엄마 추워요.
그 말 한마디가 부러웠습니다. 나는 손이 시렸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밖에 나가는 것도 줄었어요. 동네 슈퍼에 가면 이웃 아주머니들이 묻습니다.
아이고, 따님은 요즘도 바쁘신가 봐요. 아드님은 잘 지내시죠?
그럴 때마다 나는 웃으며 말하죠. 그럼요, 잘 지내죠. 바쁘니까 자주 못 오지 뭐. 그 말이 입에 붙었어요. 습관이 된 거예요. 진짜든 아니든 그게 덜 아프거든요. 작년 명절엔 그래도 애들이 오긴 했어요. 오랜만에 집안에 웃음소리가 났죠. 손주들도 왔고 음식 냄새로 가득 찼어요. 그런데 식사 중에 둘째가 그러더군요.
엄마, 집 팔고 아파트로 가세요. 이런 데서 혼자 계시기 위험해요.
그 말이 처음엔 걱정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어진 말에 가슴이 덜컥했어요.
어차피 우리 다 남매니까 그렇게 하면 나중에 정리도 편하잖아요.
그제야 알았어요. 그들의 관심이 내 안보가 아니라 정리였다는 걸. 요즘은 잠이 잘 안 옵니다. 자정이 넘어서야 겨우 눈을 감아요. 문득문득 남편 생각이 납니다. 그 사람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여보, 애들 다 크면 우리 여행 가자. 그때는 당신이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게 해줄게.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어요. 이제는 같이 갈 사람도 없어요.
밤엔 꼭 무슨 소리가 들립니다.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 시계 초침, 그리고 가끔 누군가 나를 부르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속으로 대답합니다. 응, 나 여기 있어. 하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며칠 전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오셨어요. 가끔 청소도 도와주시고 말벗도 해주시거든요.
어르신 따님은 자주 오세요?
나는 그저 웃었어요. 아이 바쁘죠 뭐. 요즘은 애 키우기도 힘들잖아요. 그분이 잠시 멈추더니 그러더군요.
그래도 전화 한 통은 하셔야 해요.
그 말이 따뜻했어요. 근데 동시에 참 슬펐어요. 낯선 사람의 말이 요즘 내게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되니까요. 하루는 전화벨이 울렸어요. 모처럼 듣는 소리에 심장이 뛰었죠. 받자마자 들린 건
엄마, 혹시 도장 있으세요?
그 말이었습니다. 어떤 서류에 필요하다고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더군요. 그날 밤 나는 그 도장을 한참 쳐다봤습니다. 그 도장이 내게서 모든 걸 가져간 것 같았어요. 며칠 전 비가 많이 내렸어요. 우산을 들고 시장까지 갔는데 비닐봉지 하나 들고 돌아왔어요. 누군가 내 옆을 스쳐가며 말했어요.
저분은 혼자 사시는 분이에요.
그 말이 이상하게 남더군요. 나는 정말 혼자 사는 걸까? 아니면 혼자 살아남은 걸까? 요즘은 편지를 자주 씁니다. 받는 사람도 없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워져요. 편지에 늘 같은 말이 적혀 있습니다. 너희가 잘 지내면 좋겠다. 내가 그저 바라던 건 그거 하나였다. 그 문장을 쓰다 보면 눈물이 떨어집니다. 글씨가 번져서 다시 써야 할 때도 많아요. 그런데 신기하죠. 그렇게 번진 글씨가 내 마음 그대로인 것 같아요. 얼마 전 이웃집 손자가 놀러 왔어요. 초등학생쯤 돼 보였는데 나를 보고 그러더군요.
할머니, 집이 조용해서 무서워요.
그 말이 이상하게 위로가 됐어요. 누군가라도 이 집의 조용함을 알아준다는 게. 그래서 생각했어요. 아, 나도 누군가의 이야기로 남을 수 있겠구나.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사랑이란 게 항상 아름다운 모양으로만 남는 건 아니라는 걸. 때로는 사랑이 지나친 희생이 되어 나 자신을 지워버리기도 하죠. 그걸 깨닫는데 평생이 걸렸습니다. 사랑은 주는 것만이 아닙니다. 나를 남겨두는 용기이기도 합니다. 요즘은요, 아침이 예전보다 덜 외로워졌어요. 해가 뜨면 나도 함께 일어납니다.
누가 깨워주지 않아도. 예전엔 하루가 너무 길었는데 이젠 하루가 짧아요. 할 일이 많거든요. 청소도 하고 밥도 짓고 가끔 동네 도서관에 가서 책도 봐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게 참 좋아요. 얘들아, 엄마가 오늘은 마음을 정리해 보려 한다. 그동안 내 편지는 늘 미련이었어요. 왜 그랬을까로 시작해서 그래도 괜찮다로 끝나는 글들. 하지만 오늘은 그 말도 내려놓으려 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그 사람을 위하는 게 아니라 나를 살리는 일이라는 걸 이제야 알았거든요. 문득문득 생각납니다. 아이들이 처음 걸음마를 떼던 날, 학교 가기 싫다고 울던 날, 아픈 배를 부여잡고 병원으로 뛰어가던 그 시간들. 그때의 나는 늘 엄마였어요. 한 번도 나로 살아본 적이 없었죠. 남편이 떠나고 나서도 엄마로서 남으려 했습니다. 내가 없어지면 애들이 외롭지 않을까 싶어서. 하지만 지금은 알아요. 그 외로움이 이미 내 안에 오래 전부터 있었다는 걸. 사람 마음이란 게 참 이상해요. 미워하면서도 그리워요. 잊고 싶으면서도 자꾸 떠올라요. 처음엔 왜 그럴까 싶었는데 이젠 압니다. 그게 부모 마음이더군요. 나를 아프게 한 사람도 결국 내가 가장 사랑한 사람이었다는 걸. 그래서 미워하기가 어렵습니다. 며칠 전 작은 일이 있었어요. 문득 문자가 하나 왔어요.
엄마, 주말에 애들 데리고 갈게요.
그 한 줄이 내 가슴을 얼마나 뛰게 했는지 몰라요. 그날은 하루 종일 청소를 했어요. 이불도 새로 틀고 손주가 좋아하던 과자도 사놨죠. 그런데 그날 비가 왔습니다. 그리고 연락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번엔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그냥 창밖 비를 보며 생각했어요. 그래, 바빴겠지. 이젠 이해가 됩니다. 어느 날부터인지 나는 더 이상 전화를 기다리지 않게 됐어요. 대신 하루를 기다리게 됐습니다. 해가 뜨면 그게 나한테 주어진 선물 같아요. 내가 오늘 하루를 잘 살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누가 기억하지 않아도 나는 나를 기억하니까요. 요즘은 동네 카페에 자주 나갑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내 이름을 알아줬어요.
박 여사님, 오늘은 커피 대신 보리차로 드릴까요?
그 한마디가 참 따뜻하더라고요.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 그게 이렇게 고마운 일인 줄 몰랐어요. 사람은요, 누군가의 이름으로 기억될 때 비로소 살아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이제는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얘들아, 엄마는 이제 괜찮단다. 너희가 잘 지내면 그게 내 인생의 보상이다. 하지만 한 가지는 꼭 기억해라. 사랑이란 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남겨두는 것도 필요하단다. 그 문장을 쓰고 나서 오랜만에 웃었습니다. 이제야 조금 내 마음의 자리를 찾은 것 같아요. 띵동. 문을 열자 손주가 서 있었어요. 양손엔 작은 꽃다발 하나.
할머니, 이거 학교에서 만들었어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 어떤 말보다 그 꽃이 내 마음을 위로했어요. 그래요. 사랑은 결국 돌아오는 거였어요. 비록 느리더라도. 해 질 무렵의 하늘은 참 이상해요. 슬픈데 예뻐요. 그게 인생 같아요. 아프지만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사랑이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있는 말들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지난 선택이 당신의 오늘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길 바랍니다. 사랑은 때로 아픔이지만 그 끝엔 언제나 이해가 있습니다. 오늘 사연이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주세요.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우리는 잊혀진 목소리를 기억합니다. 여기는 있는 말들 채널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